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보험수리학을 강의할 권태원 선생입니다. 자, 우리가 보험수리학 시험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보험계리사 시험에서 이 차 시험에 해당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보험수리학을 우리가 어떻게 이 보험수리학 시험을 대비할 것인가, 요걸 우리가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보험수학과 달리 보험수리학 시험은 시험 자체가 주관식 서술형 문제로 나온답니다. 객관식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시험 문제 수준이 상당히 높은 수준의 문제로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당히 공부해 가지고는 그쵸, 한 문제도 풀 수 없는 그런 수준의 문제랍니다. 자, 그래서 이 주관식 서술형 문제고, 여러분들이 이 보험계리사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요 보험수리학 시험을 점수를 육십 점 이상 맞아야만이 합격을 할 수 있답니다. 자, 자, 그럼 우리가 이 보험수리학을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해야 될 선행 과목이 있는데, 자, 그 첫째는 미분적분. 이제 요 미분적분이라는 것은 대부분은 다 고등학교 수능 수준 정도의 미분적분을 알면 되는데, 단 하나 더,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이 이중적분 내지 중적분이라고 하는 요 대학 수준의 요 미분적분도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은 고등학교 수준의 미분적분만 알면 되는데, 요 고등학교 수준의 미분적분에다가 대학 미적분에서 중적분 정도는 여러분들이 추가로 알고 있어야 된답니다. 왜냐하면 이 중적분이 여러분들이 확률 통계라는 파트를 공부할 적에 꼭 필요하고, 또 이 확률 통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고등학교 수준의 확률 통계가 아니고 대학 수준의 확률 통계를 반드시 알아야만이 우리가 보험수리학 공부 자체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 차 과목으로 시험 쳤던 이 보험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은 보험수리학 개론 정도, 기본 정도 수준의 문제가 출제되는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이 보험수학 일 차, 여러분들이 아마도 지금 보험계리사 수학 이 차를 준비하는 분들은 보험수학 일 차 공부를 아마 했을 텐데, 반드시 이 보험수학 정도, 즉 보험수리학 개론 수준에 해당되는 보험수학 공부를 여러분이 꼭 선행적으로 하고 오셔야 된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 그 제가 강의한 보험수학 강의를 들으신 분이라고 하면 충분한데, 혹 다른 데서 여러분들이 보험수학을 독학하거나 공부하신 분들을 고려해가지고 선생님이 실제 강의할 때는 가능하면 좀 더 기본부터, 물론 시험 수준을 상회하는 그런 내용도 다루겠지만은 기본적인 내용부터 일단은 설명을 일단 하긴 할 거랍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요 선행, 필수 선행 과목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데, 실제로 계리사 이 차에서 계리사 이 차 수학 문제, 수학에서 다루는 이 보험수리학이라고 이름 붙어진 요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출제 범위를 잘 아셔야 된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대학에서 공부하는 기본서로 공부하는 이 보험수리학이라고 하는 요 책이 물론 제일 중요하죠. 그러나 이 보험수리학 요 순수하게 요 내용만 알아가지고는 시험 범위를, 시험을 다 대비할 수 없답니다. 우리가 이 계리사 시험에서 보험수리학 시험을 우리 여러분 쳤을 때는 기본서로서 보험수리학에 나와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소위 금융수학이라고 하는 요 책에서도 일부 시험에 출제가 되어진답니다. 뭐 채권의 가격이라든가 duration이라든가 등 실제로 보험수리학 기본서에서 많이 다루지 않는, 깊이 다루지 않는 내용들이, 좀 수준 있는 내용들이 이 금융수학에 다루어지는데, 이 금융수학의 내용 일부도 우리가 치는 보험수리학 시험에 출제가 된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대학 수준의 확률 통계를 중점적으로 물어보는 그런 문제들도 요 주관식 문제로 이 보험수리학에서 시험에서 다루어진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수리학 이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기본서로 주어진 이 보험수리학 책뿐만 아니고 금융수학의 일부 내용, 그리고 우리가 일 차 시험에서 다루었던 이 확률 통계도 상당한 수준의 확률 통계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꼭 해 두셔야 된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 이 보험수리학 강의를 여러분들이 보험수리학 기본서에 나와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금융수학의 내용도 충분히 보험수리학 시험을 대비할 수 있도록 강의를 할 거랍니다. 그리고 확률 통계를 이미 배웠지만은 이 보험수리학 시험에 출제되는 확률 통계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도록 선생님이 이 부분도 신경을 써서 철저하게 대비를 할 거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큐스터디 보험수리학 강의의 특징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필수 선행이 되어 있다는 전제에서 물론 강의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 부분이 조금, 그러니까 여러분 일 차 시험 칠 때에 겨우 보험수학 시험을 가락을 면하는 수준으로 공부한 분들은 좀 상당히 기본이 약하기 때문에 공부를 깊이 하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 실제, 그렇죠, 과락을 면하는 정도로 공부했던 좀, 그 여러분 하는 말로 좀 잽실하게 공부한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고려해서 가능하면 우리가 보험수리학의 개론 수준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도 우리가 차근차근 일단 다루어 볼랍니다. 물론 기본적인 내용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보험수리학 시험이 상당한 수준의 시험이기 때문에 이 보험수리학 시험을 대비할 수 있도록 최고 수준까지, 기본부터 최고 수준까지 일단은 여러분들이 수학은 한마디로 말하면 그저 개념의 학문이랍니다. 그러니까 기본 개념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객관식 문제는 어떻게 끼워 맞춰서 풀 수 있어도 이와 같은 주관식 서술형 문제는 철저한 개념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한 문제도 풀 수 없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기초가 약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미 보험수학에서 다루었던 개념들을 철저하게 다시 반복, repeat, 복습을 시킬 거랍니다. 그래서 기본 수준부터 최고 수준까지 개념을 철저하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역대 출제되었던 보험수리학의 기출 문제를 일단 우리가 철저하게 분석하고, 또한 앞으로 나올 예상 문제도 철저하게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이 보험수리학 시험을 육십 점보다 훨씬 더 많이 맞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강의를 선생님이 진행할 예정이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보험수리학 시험 대비할 적에 육십 점 이상 왜 이렇게 높은 점수를 요구하냐면, 어, 여러분들이 보험계리사 시험에 합격해서 실제로 실무에 들어갔을 때도, 그렇죠? 이 보험수리학에 여러분 공부했던 내용들이 그 실무에서도 그대로 사용이 되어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겨우 육십 점을 넘기는 정도가 아니라 육십 점을 훨씬 넘길 수 있는 점수. 수학은 그쵸? 예, 그쵸. 실패를 면하는 그런 수준의, 그쵸, 전략을 짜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수학 때문에 보험계리사 전체 시험 점수 평균 점수가 올라갈 수 있도록 선생님이 강의를 한번 해볼 예정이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험 수리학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그쵸, 연금의 개념이랍니다. 자, 그래서 먼저 가장 기본적인 연금인 요 확정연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확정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정의에 나와 있는 대로 소정의 기간이 미리 확정되어서 그 기간 중에는 연금 수급자의, 자, 요 말이 제일 중요하죠. 생사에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지급되는 연금을 우리는 뭐다? 확정연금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요 확정연금에, 그쵸? 요 확정연금에 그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우리는 생명연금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둘 다 연금인데, 자, 이 확정연금은 사람이 죽고 연금 수급자의 생사, 즉 죽고 살고 이런 것에 상관이 없이 확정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지급되는 연금을 우리는 뭐라 한다? 확정연금이라는 반면에, 우리가 나중에 본격적으로 공부할 요 생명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 생사에 상관이 있죠. 그쵸? 나중에 자세한 건 나중에 우리 배우겠지만은, 생사에 상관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뭐다? 생명연금. 생사와 상관없이 무조건 지급된다. 무슨 연금? 확정연금이라고 우리 얘기할 수 있답니다.
자, 또 이제 우리가 요 확정연금을, 요 확정연금 자체를 또 우리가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데, 자, 요 확정연금을 또 둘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첫 번째 형태는 우리 소위 전화기간. 자, 이 전화기간하고, 자, 무엇이 이 매해 지급기간. 자, 매해 지급기간이 요 두 놈이 서로 일치하는 경우. 자, 우리가 지금 처음 공부하는 것은 요 내용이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전화기간하고 매해 지급기간이 서로 다른 경우. 자, 요 두 가지 경우로 우리가 나누어서 공부할 텐데, 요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선생님이 진도를 나가면서 요 두 놈의 차이점을 설명할 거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단 우리가 전화기간하고 지금 매해 지급기간이 같은 예를 우리가 먼저 공부할 텐데, 자, 이 확정연금은 우리가 이 연금 지급이 매년 초에, 자, 물론 요 일 번을 기준입니다. 매년 초에 지급되느냐, 또 보험연도, 매 보험연도 말에 지급되느냐에 따라서 매년 초에 지급되면 요 theorem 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기시급 확정연금이라 하고, 매년 말에 지급되는 것은 요 theorem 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무슨 연금이다? 기말급 확정연금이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이 보험수학 시험을 여러분 이미 한번 쳐보신 분들은, 이 기본적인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기본적인 내용을 다 알고 있겠지만은, 기초가 약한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가능하면, 그쵸, 우리가 보험수학에서 언급했던 중요한 내용들은 다시 복습을 시키고 또 심화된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를 할 거랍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기시급 확정연금이라는 것은, 자, 이와 같이, 자, 각 보험연도 초에 이렇게 일 원씩 연금이 이렇게 총, 그쵸, n번에 걸쳐서 확정적으로 지급된다고 했을 때에 우리가 이와 같은 연금을 우리는 기시급 확정연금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현가하고 이제 종가의 차이는 간단하죠. 현가는 요 시점을 기준했을 때에 이와 같은 이 연금들의, 이렇게 받는 이와 같은 연금들의 요 시점에서의 가치로 다 환산해 놓은 것을 우리는 뭐다? 현가라 하고, 만약에 요 시점을 기준해 가지고, 자, 요렇게 기시급으로 지급되는 요 연금들을 요 시점에, 그쵸? N번째 보험연도 말에 요 시점을 기준으로 가치를 계산한 것을 우리는 뭐다? 종가라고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기시급 확정연금의 현가는, 자, 우리는 표현을 에이엔의 땡땡이라 표현하고, 기시급 확정연금의 종가는 에스엔의 땡땡이라고 표시하자라고 약속을 했답니다.
그리고 기시급 영구연금이라는 것은 연금의 지급의 수를 이와 같이 n번으로 제한하지 않고, 그쵸? 무한히, 그쵸? 지급되는 경우, 이럴 때는 우리는 기시급 영구연금이라 하고 A 무한대 땡땡 이렇게 표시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기시급 확정연금의 현가는 D분의 일 마이너스 V의 n승, 종가는 D분의 일 플러스 I의 n승 빼기 일. 자, 기시급 영구연금은 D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자, 왜 이렇게 되는지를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제일 첫 번째 나와 있는, 자, 에이엔의 땡땡, 즉 기시급 연금의 확정연금의 현가는 우리가, 자, 이와 같이 일 원씩 받는 이 연금들의 요 시점에서 가치죠. 그죠? 자, 그러면 요 일 원, 요 일 원은 그대로 일이 되어질 것이고, 요 일 원은 이제 요 놈을 요 시점의 가치로 가져간다. 자, 우리가 보험수학에서도 봤듯이, 자, 요렇게 역으로, 그쵸? 과거로 한 칸 옮겨, 일 년 옮겨갈 때마다 우리는, 우리는 V의 일 승을 곱하면 되죠. 자, 요렇게 두 칸을 옮겨갈 적에는 그 가치를 환산할 때는 V의 이 승, 요렇게 우리가 계산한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일 원의 요 시점의 가치는 V의 일 승이 되어지고, 요 일 원의 요 시점의 가치는 V의 뭐가 된다? 제곱이 되어진다겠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요 놈을 요 시점의 가치로 환산하면 뭐가 된다? V에 우리는 엔 마이너스 이 승이 되어지고, 요 일 원의 요 시점의 가치는 뭐다? 그렇죠. 요게 총 엔 마이너스 한 칸을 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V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주면 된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결국, 자, 이게 기시급 확정연금의, 그쵸? 기시급 확정연금의 현가, 즉 에이엔의 땡땡이라는 것은 결국 일 플러스 V 플러스 V제곱 플러스 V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합이죠. 그쵸? 자, 요거는 우리가 등비수열의 우리가 합이니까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곱하기 일 마이너스 공비의 항수승 요렇게 안 되겠죠. 자, 자, 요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결국 요것은, 자, 일 마이너스 V분의 일 마이너스 V분의 일 마이너스 V의 n승인데,